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들어갑니다. 하나 둘 셋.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마코리아 백동일입니다. 칠월 이십구일 금요경마 부산경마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월말을 맞이하는 주간이다 보니까 굉장히 마필 두수가 빡빡하죠. 더군다나 이제 이번 주부터 전체적으로 경마장 휴장 기간이 들어가잖아요. 이번 주는 이제 부산이 휴장, 아, 이제 제주가 휴장이고, 다음 주부터 순차적으로 서울과 부산이 돌아가면서 휴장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 부산 경마는 어, 제주 경마 없이 이제 총 열네 개의 경주로만 치러져요. 근데 그런 와중에도 월말 경마이다 보니까 평소 뭐 일곱 마리, 여덟 마리 그런 경주가 꽤 많이 있었잖아요. 거의 모든 경주들이 열한 마리 꽉꽉 차서 나오고 있습니다. 편성 자체가 만만치 않은 구도는 많이 있습니다만 핵심적인 요소만 알고 붙어주신다면 이번 주 역시도 질 이유는 분명히 없다. 모든 내용과 분석과 조교시 완성도 있었던 마필을 찾아냈으니까요. 백동일 이번 주도 시원하게 승리를 향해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부산 경마, 금요 경마는 보통 제가 이제 일곱 개밖에 되질 않으니까 추천 경주 두 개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해볼 만한 경주가 꽤 많거든요. 이번 주 금요 경마는 네 개의 경주를 추천 경주 선정을 했습니다. 삼 경주, 오 경주, 그리고 팔 경주와 십이 경주입니다. 삼, 오, 팔, 열둘, 메인 추천 십이 경주 최선의 승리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자, 백동일의 십 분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고배당 예상지 경마코리아. 막강한 분석과 화려한 예상가, 완벽 적중. 예상지는 역시 경마코리아.
블레이드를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삼 번 메이블레이드와 바깥쪽과 안쪽에서 압박하는 세 마리의 말들, 외곽에서는 오 번 메이드부킹과 육 번 페더럴아이, 안쪽에 일 번 더 페이블을 뒤쪽으로 쳐지고 있습니다. 선두를 지킬 수 있을지 삼 번 메이블레이드와 바깥쪽 오 번 메이드부킹 두 마리의 거리차 아직까지 이 마신차 삼 번 메이블레이드가 선두를 지킬 듯 보입니다. 삼 번 메이블레이드 선두, 오 번 메이드부킹 그 뒤를 육 번 페더럴아이까지.
고배당 예상지 경마코리아. 막강한 분석과 화려한 예상가, 완벽 적중. 예상지는 역시 경마코리아.
일 경주입니다. 천 미터 육 등급 이 세 신예 마필들 구도고요. 그렇게 잠재력이 뛰어난 마필들은 없어요. 데뷔전 가능성을 보였던 육 번마 일강대로란 마필이 우선 눈에 띕니다. 어, 일단은 페이스에 조금 말려서 전개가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 직선 들어와서 주폭은 여유가 있었거든요. 어, 초반에만 밀려주지만 않으면 되는데 뭐 선, 선행력이 그렇게 빠른 마필들은 많지 않아서 자리 잡을 수 있는 이번 구도 의지 있게 준비 마친 육 번 일강대로는 편성 자체에서 좀 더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고요. 도전권 안쪽에 있는 이 번마 솔레, 솔레다드 그리고 십 번마 매직클래스가 우선 상대 마필이 될 것 같습니다. 이 번마 솔레다드 같은 경우는 주행심사 내내 스피드 그리고 주행 자세 여유가 모두 좋았어요. 다만 이제 칠월 이십삼일 때 주행심사를 마치고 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금요일 경마 칠월 이십구일이잖아요. 육 일 만에 출전이라는 게 문제가 되겠죠. 당일 상태를 우선 checking을 해보셔야 됩니다. 분명히 이 부분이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에 상태 점검 좀 필요해 보이는데 일단은 문제만 없다는 가능성 충분하고요. 십 번 매직클래스 데뷔전 싸우면서 선두권과 세 마리가 싸우면서 아쉬웠는데 이번에는 견제 없이 뛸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두 마리 높게 평가해 주시고요. 어, 복병권 도전권은 일 번마 월드레전드가 주행심사 내내 모래를 맞으면서 좀 아쉽긴 했는데 훈련을 하면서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병합 때도 굉장히 뛰려는 모습이 어, 눈에 띄게 좋아진 모습이어서 일 번 월드레전드는 충분히 가능성 있는 전력으로 지목해드리겠습니다. 일 경주는 육 번 일강대로 데뷔전 적응 이후 빠른 회복세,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도전권 이 번, 십 번, 일 번이었습니다. 다음 부산 이 경주입니다. 천이백 국산 육 등급 암말안전 경주고요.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일단은 역시 여력감이 큰 전력들은 없어요. 안쪽 이 번마 위대한 하만이란 마필에게 점수를 줘야겠죠. 데뷔전 몰아서 내측 선두권 압박받는 전개를 펼치고 아직까지 힘이 약간 덜 차 있는 느낌은 있었는데 탄력이나 스피드감은 분명히 잠재력을 입증해 줬어요. 데뷔전만큼만 뛰어줘도 경쟁력이 있고요. 분명히 데뷔전보다 나은 상태를 보여주고 있어서 장구까지 바꿔가면서 준비를 마친 이 번마 위대한 하만 당연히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고, 도전권 일 번마 원더풀 디거, 삼 번마 아름다운 인연. 일 번마 원더풀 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휴양 이후 계속 좋아지고 있거든요. 이제 체중이 공-, 휴양 이후 좀 많이 빠져서 문제가 될 걸로 판단이 됐는데 오히려 좀 마차가 가벼운 느낌을 이어가고 있어요. 모래에 대한 순응도도 좋아서 인코스 문제 없으니까 관심 가져주시고, 삼 번마 아름다운 인연이라는 마필도 이제 데뷔전을 치르는 신예 마필인데 역시나 칠월 이십삼일 때 주행심사를 치르고 육 일 만에 지금 데뷔전을 치르는 그 부분이 좀 관건이 될 듯 싶어요. 하지만 전체적인 안정감은 잠재력을 충분히 갖춰 있던 모습이어서 당일 상태 체크 이상 없다라면 관심 가질 마필로 두 마리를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복병권이 된다라면 외곽 십 번마 서기축제란 마필이 이제 삼월달에 능력 미달 이후에 점차적으로 경주를 치르면서 뛰려는 모습은 분명히 보여주고 있으니까 힘이 차가고 있는 십 번 서기축제의 역습 가능성 여기서는 관심을 주셔야 합니다. 이 경주는 이 번 위대한 하만 <clears throat> 편성의 <clears throat> 우위, 도전권 일 번, 삼 번, 십 번이었습니다.
다음 부산 삼 경주입니다. 천삼백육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고요. 오늘의 첫 번째 승부처 삼 경주입니다. 일단은 갈 수 있는 마필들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노려야 되는 마필들은 분명 좀 정해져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외곽에 있는 십일 번 플렉스 시나라는 마필이 직전에도 변화가 감지가 됐기 때문에 좀 강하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는 흐름을 잘 따라갈 수 있는 그 조건을 다 맞이한 것 같아요. 스피드 중속도 많이 좋아졌고 상대에 대한 부담도 없어졌고요. 이번에는 의지도 분명히 확인이 되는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번 경기는 십일 번 플렉스 시나를 무엇보다 좀 강조드리면서 붙어보려 합니다. 도전권 함께 짝을 이룰 수 있는 마필 딱 두 마리밖에 없는데 어, 크게 문제가 없다라면 삼 두를 적, 어, 좀 이 마필들을 좀 정리해 보고요. 보편권 한두를 좀 기대하고 있는 마필이 있는데 지금의 상태로서는 좀 반신반의하고 있거든요. 아무튼 최대 폭탄이 될 수 있는 마필도 존재하고 있으니까 삼 경주는 내용 그대로 최선의 압축으로 초반 자그마크 만들어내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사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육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아, 참 애매한 구도예요. 누구 하나 크게 믿음을 줄 수, 믿음을 주는 구도는 아닌데 그렇다라고 이 마필들을 무시할 수도 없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편성을 잘 만난 칠 번은 러닝워리어에게 좀 점수를 줄 수밖에 없겠죠. 시원하진 않아요. 하지만 흐름을 계속 따라가고 있고 조금씩 조금씩 힘이 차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번 답답한 마음에 이번에는 유, 어, 윤영석 기수 태우면서 어, 사 킬로그램 감량 이용해서 한번 밀어보려고 하니까 뭐 선행을 가면 더 좋은데 못 가도 이 선에서 조절이 가능해졌으니까 이 편성에서만큼 칠 번 러닝워리어를 좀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고요. 도전권 사 번마 총알참과 팔 번마 골드스위트. 사 번 총알참 같은 경우 주행 자세는 굉장히 좋거든요. 발전 속도가 생각보다 느리긴 합니다만 스피드감이 굉장히 좋고 중속이 좋아서 이 정도의 편성이면 가능성 충분하고, 팔 번 골드스위트 같은 경우도 모래만 안 맞고 선두권에만 가듬해 준다라면 더군다나 이 레이스는 충분히 선행권까지 노려볼 수 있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스피드가 좋은 두 마리 마필에게 좀 더 우선적인 점수를 주셔야 됩니다. 보편권이 된다라면 안쪽 삼 번마 연승 글로리란 마필 자체가 열여덟 번을 뛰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오고 있거든요. 힘은 자, 힘 자체가 뭐 시원한 맛은 없, 없어도 자기 중속은 계속 유지해주고 있으니까요. 회복세 삼 번 연승 글로리, 여기서는 보편권의 마필 당, 당일 상태 확인은 분명히 필요합니다. 사경주는 칠 번 러닝워리어 조건의 우위, 도전권 팔 번, 사 번, 삼 번이었습니다. 다음 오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산 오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오늘의 두 번째 부산 승부처죠. 일단은 크게 배당을 노릴 수 있는 구도는 분명히 아니에요. 하지만 갈 수 있는 마필이 좀 정해져 있고 최선의 한방 압축이 좀 가능해졌다라고 좀 느껴졌던 경주거든요. 직전에 에, 어려웠던 구도를 잘 꿀, 뚫고 나왔던 이번 매직 이스퍼에게 당연히 점수를 주고 붙으셔야 되는 구도입니다. 사월달, 오월달 모두 스피드감 보여줬고 직전은 선행을 나설 수 없는 구도에서 선두권 강자들과 싸우면서도 이 위권의 자리를 사수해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커요. 직전에 입상으로 레이팅이 올라 있어서, 어, 서강기 기수를 태워서 감량을 이용하려고 하는 거니까요. 어찌됐든 여기서 강승부 걸려있는 이번 매직 이스퍼 놓고 붙어주시면 되고요.
도전권 안쪽부터 외선까지 뭐 인기권 두 두 그리고 외곽 쪽에 뭐 보편권 두 두 정도 있는데 갈 수 있는 마필 정해져 있으니까요. 내용 그대로 최선의 압축 오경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 우선 배당보다는 정확한 한 방을 위해 준비한 경주니까요. 그 내용 그대로 최선의 승리를 반드시 보답드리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육 경주입니다. 천이백 국산 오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상당히 좀 난해할 수 있는 구도고 이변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평가를 했던 구도예요. 안쪽에 그리고 외선에 발빠른 스피드 마필들이 초반부 경합이 불가피한 구도이기 때문에 결국 선행스권 싸움에서 누가 이길 건지에 대한 판단도 중요하지만 누가 따라갔을 때 유리한 전개를 가져가느냐, 그 부분을 좀 판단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우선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마필이 외곽 십 번마 퀄리티킨이란 마필이에요. 계속 괜찮거든요. 직전에도 상태가 좋아서 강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김원수 기수가 좀 욕심낸 부분이 있어요. 굳이 선행을 가지 않고 좀 따라가는 전개를 선택을 했었어야 됐습니다만 너무 욕심을 내다 보니까 그게 선행으로 이어지면서 아쉽게 좀 종말에 덜미를 잡혔죠. 이 레이스는 자연스럽게 따라갈 수 있는 레이스이기 때문에 앞선만 보고 뛰면 됩니다. 의지 충만했던 십 번 퀄리티킨, 최근에 기세 좋으니까 여기서는 반드시 이 마필 좀 주목해서 어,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당부드리겠고요. 도전권 이 번마 평화축제 그리고 칠 번마 버닝패션. 평화축제 같은 경우도 직전, 어, 모준호 기수 선행권 싸움에서 아예 무너지면서 아쉽게 운영을 제대로 해내지 못했는데 호흡 좋은 이성재라면 기습 충분히 가능하죠. 칠 번 버닝패션도 승급 이후 두 번의 경주 아쉬웠지만 충분히 앞선 공략, 선행이든 이선이든 가능해졌고요. 두 마필이 동반 입상은 힘들어도 둘 중에 한 마필은 분명히 버틸 가능성이 높으니까 일단은 이 이두에 관심을 두셔야 됩니다. 복병권이 된다면 외곽 십일 번 뷰티브라운이라는 마필이 이탈 능력은 가장 빠르고 정말 빠르거든요. 근데 계속 따라가려고 노력을 했던 걸 하면서 이제 삼월 달에 그게 통했던 전력이기도 한데 이번 레이스에서도 분명히 기존보다는 힘이 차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니까 선입 이후에 한 발 역습 가능성 있는 십일 번 뷰티 브라운 당일 폭탄이 될 수 있으니까요. 상태 확인 잊지 말고 챙겨 주십시오. 다음 부산 칠 경주입니다. 천삼백 국산 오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연이어 좀 어렵게 흘러가는 구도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안쪽에 있는, 어, 부부사기단 박재희 그리고 김혜선 두 마리 마필이 아마 인기를 끌지 않을까요? 근데 두 마리 습성 자체가 약간 겹쳐요. 비케이 하나 같은 경우는 오십오를 오십오의 등짐을 극복하면서 선행을 가야 된다는 거, 탑스타는 승급전 페이스가 빨라졌다는 거, 두 마리 마필이 동반 입상하긴 조금은 어렵다라고 좀 판단을 내렸고요. 유리해진 마필은 외곽 십 번마 판타스틱 러브가, 어, 계속해서 흐름을 따라가면서 파이닝을 재고 있는데 중간권 자체가 그렇게 강하진 않습니다. 주폭 자체에서도 이제 확실하게 좀 확신을 갖고 좀 붙어볼 수 있을 만큼 이번에는 기존보다 완성도가 좋아졌으니까요. 십 번 판타스틱 러브 무엇보다 이번 경주 전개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 마필로 무엇보다 강조드리겠고, 도전권 이 번 비케이 하나 선행강공, 삼 번 탑스타 말씀드린 것처럼 두 마리 마필 이 이 번과 삼 번에게 점수를 우선적으로 주시고요. 복병권이 된다면 육 번마 금빛스카이가 순발력은 굉장히 좋거든요. 이 마필 맘먹으면 선행도 갑니다. 근데 모래 반응이 좋지를 못하고 계속 이제 페이스 조절이 안 돼서 그것 때문에 계속 고생하고 있는데 이번에 상태 기대 이상이에요. 직전보다 오히려 낫다는 판단이고 서강주 기수라면은 이번에 안쪽 두 마리 빼고 바깥쪽에 빠른 말이 없어서 몰이 안 맞는 자리에서의 선전이라던가 대신 기습까지도 나섰을 때 변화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목표권 육 번 금빛스카이 이번 경주만큼 좀 조심을 해달라고 당부를 드리겠습니다. 칠 경주는 십 번 판타스틱 러브 도전권 이 번, 삼 번, 육 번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서, 아, 부산 팔 경주입니다. 천이백 국산 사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 팔 경주 추천 경주입니다. 성장세의 전력들이 많이 있습니다만 무엇보다 이번 경주에선 직전 승급전 아쉬움을 토로했던 팔 번 매니어게인에게 점수를 주고 붙어주셔야 되는 구도예요. 기본적으로 스피드감도 또 흐름을 따라가는 모습도 가능성도 이제 앞으로의 잠재력도 갖추고 있는 전력인데 직전 승급전은 정말 놀라울 만큼 잘 뛰었다라고밖에 표현이 안 되겠죠. 초반에 발주가 좋고 진로가 정말 심하게 막혔어요. 일반적인 마필이라면 갖다 붙일 수도 없을 텐데 앞마리 매니어게인은 이제 밀-, 이 밀려 있었던 그 전개임에도 불구하고 종반까지의 탄력이 굉장히 여유가 있었거든요. 어, 직전 편성만 생각을 하더라도 정말 잘 뛰어졌고 이번 레이스의 편성 자체는 직전보다는 오히려 좀 가볍게, 가볍게 형성이 된 레이스이기 때문에, 어, 직전에 실수를 많이 할, 아, 직전에 아쉬움을 털어낼 팔 번 매니어게인 무엇보다 이번 편성만큼 좀 관심 있게 좀 주목하면서 붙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전권 갈 수 있는 마필들은 딱 정해져 있거든요. 이 중에서 거품 있는 마필이 분명히 한두가 있어요. 근데 그 마필을 걷어내고 압축을 가져간다면 충분히 환수와 배당이 나올 수 있는 구도니까요. 팔 경주 준비된 내용 최선을 다해서 역시나 보내주신 성원의 믿음으로 보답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성원과 관심 부탁드리겠고 다음 구경주입니다. 천팔백 국산 사 등급 별정 B형 방식으로 치러주고 있습니다. 스피드보다는 힘으로 뛰어주는 마필들과 이제 선행권 두 마리 마필 간의 격돌이죠. 이제 선행권 두 마리 마필들은 부담 중량이 너무 많이 올라 있고요. 도전권 중에서는 육 번 영원파워에게 점수를 좀 주시고 점수를 주고 붙어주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이제 선취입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죠. 흐름에 따라서는 뭐 상황에 따라서는 가담 능력도 가지고 있는데 최근에 타이밍을 좀 제대로 잡지를 못했어요. 힘은 남는데 운영이 좀 아쉬웠다는 거죠. 이번만큼, 이번 자체에서만큼은 매번도 그랬지만 정말 빡빡 갈고 다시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임성실 기수라면 이 상대들 자체가 부담 중량이 올라가 있는 이 상황에서는 이 의지와 준비, 육 번 영원한 파워, 영원 파워 여기서 분명히 통할 수 있으니까 무엇보다 강조드려 보겠고요. 도전권 팔 번만 오렌지 게라지, 그리고 십 번만 원더풀 시크릿. 오렌지 게라지는 직전에 착지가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진로가 막히면서 운영이 꼬였는데 따라가는 전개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줬다는 게 의미가 크고요. 십 번 원더풀 시크릿은 무리한 선두권 공략 이후에도 버텨냈다는 거. 두 마필이 부담과 부담 중량이 많이 올라가 있지만 누, 둘 중 누구라도 편하게 선행하면 버틸 수 있다는 건 당연한 거겠죠.
어, 보편권이 된다면 외곽 십일 번 신진강호라는 마필이 계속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만 이 마필의 단점 자체가 모래 순응도가 굉장히 좋지 못하, 못하다는 거예요. 오월달 인코스에서는 최대한 모래를 안 맞고 코너에서 갇히지 않게 하면서 미리 빼고 나와서 입성을 했던 건데 직전은 오히려 안쪽에 있었던 것이 독이 돼버리면서 계속 나올 수 있는 공간이 없었단 말이죠. 외곽이라면 이번에 모래 피해서 전개 가능하니까요. 십일 번 신진강호 이번에는 관심을 가져주셔야 됩니다. 팔, 아, 구경주는 의지 좋았던 육 번 영어퍼, 도전권 팔 번, 십 번, 십일 번이었습니다. 다음 십 경주입니다. 천육백 국산 오 등급 열 마리 단출한 구도입니다. 오 번마 원더풀 보브캣이 이제 편성의 이점을 확실하게 가져갈 수 있는 음, 편, 상대들을 만났죠. 오히려 천삼백 단거리에서는 페이스나 이제 운영 자체가 좀 쉽지 않았는데 중장, 중거리 천육백만 오면은 이제 워낙 중속감이 좋다 보니까 어, 선두권과 싸우면서도 계속 변화를 보여주고 있어요. 직전 경주도 외곽 쪽에 팔 번 야생화 자리 싸움이 굉장히 심했는데 그걸 이겨내고 좋은 모습으로 활약해줬죠. 이번에는 또 편안하게 운영이 가능하니까요. 그냥 떨어지지 않는다면 전 이 마필 여기서 입상 의심할 이유가 없다. 단언 한번 단언해 보고요. 도전권 육 번마 에이스포텐 그리고 십 번마 알파하트. 에이스포텐 같은 경우도 최근에 상대가 좀 강하다 보니까 경주 자체를 중반 이후 약간 포기하는 듯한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는데 어, 직전에 이제 무리한 운영에도 힘을 좀 남겨뒀던 모습이어서 기대 이상으로 상태가 가볍다 보니까 이 주 만에 서둘러 출전하고 있습니다. 의외로 상태가 괜찮은 육 번 에이스포텐 이 정도의 페이스의 상대라면 변화 가능성 충분하고요. 입상 가능성이 충분하고요. 십 번 알파하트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타이밍을 계속 못 잡고 있었습니다만 이 정도 레이스라면 충분히 이 여성 두 기수 은경이와 혜선이 두 마필의 역습 가능성, 선입 가능성은 충분히 이번 경기에서 높게 평가 가능하다라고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보편권에서 구 번만 연승브라보라는 마필 자체가 오 등급 진입 이후에 계속 부진을 하다 보니까 의도적으로 좀 쉬면서 삼 개월 쉬고 나오는데 의외로 상태가 가벼우니까요. 거리에 대한 강점을 가지고 있는 구 번 연승브라보도 당일 이변 도전 세력, 보편권의 마필로는 관심을 가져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십 경주는 편성의 우위 오 번마 원더풀 보브캣이고요. 도전권 육 번, 십 번 그리고 구 번이었습니다. 다음 십일 경주입니다. 천이백 혼합 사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일단은 의지가 좋았던 마필은 안쪽 삼 번만 행복한 하만이죠. 직전에 이제 이거는 제이가 은성영웅을 직전에 직전 경주에서 은성영웅이 더 좋다 보니까 그 마필을 선택하면서 이제 도윤이한테 기회가 한번 갔던 건데 도윤이가 이제 외곽에서 무리하게 선행만 가지 않았다라면 분명히 입상했을 거예요. 근데 말이 끄는 것도 제대로 제어도 못했고 무리한 선행을 가다 보니까 마지막에 덜미를 잡혀서 어, 사 위로 마무리 졌죠. 마방이, 마방이 입장에서 굉장히 아쉬워했고요. 그래서 이 주 만에 서둘러 출전하는 겁니다. 호흡이 좀 박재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있는 거니까 최선 다해서 말머리 이번 편성에서는 가능해졌고요. 도전권에서는 일 번마 킹엘리와 이제 오 번 뜨거운 만남에게 우선 점수를 주어야겠죠. 킹엘리 같은 경우도 이제 이월 달에 경주 내용이 워낙 안 좋아서 끝나고 나니 보니까 이제 마필에게 골절기가 있어서 평골절 때문에 평골절기가 발견이 되면서 그것 때문에 부진의 원인이 좀 발견이 됐었는데 충분히 쉬면서 치료도 잘 돼 있고 회복도 빠른 모습이어서 인코스라면 회복 충분히 가능하고요. 오 번 뜨거운 만남 같은 경우는 선두선이 모두 가능하니까 부담 중에 조금 오른 게 흠이긴 해도 기본 최근의 주폭이라면 이 이두에게 우선적인 점수를 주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도전권에서는 어, 복병권에선 육 번마 꽃과 구름이란 마필 자체가 이제 직전까지도 패출을 나면서 어, 올해만 어, 자, 이십 년도에 한 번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 두 번 연속 이제 두 번의 패출을 받았던 마필이긴 합니다만 쉬면서 말이 몰라보게 달라졌거든요. 주행 재검 때도 의도적으로 제어를 하려고 그러는데 말이 워낙 좋아서 끌려가는 걸 제어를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여유가 너무 좋아요. 이제 그게 실전으로 연결이 될 수 있을지는 뛰어봐야 알겠습니다만 기본기가 좋은 마필인 만큼 여기서 육 번마 꽃과 구름도 반드시 변화의 가능성 열어두고 붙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경주는 편, 어, 의지 좋았던 삼 번마 행복 하나만 도전권 일 번, 오 번, 육 번이었습니다. 다음 십이 경주입니다. 천사백 국산 삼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메인 추천 십이 경주고요. 가장 자신이 있었던 마필이 한두가 있고 또 이제 가장 성장세의 마필 한두가 있어서 아마, 아마도 이번 경주는 좀 자신 있게 한번 붙어보고 싶다. 어, 분석을 하면서 출전 이전부터도 한번 기다려왔던 마, 음, 경주이기도 해요. 첫 번째 마필이 이제 구 번마 원더풀 페이거라는 전력인데요. 최근의 변화가 정말 놀라울 정도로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적인 것 같아요. 이제 말이 스피드감이 좋았던 전력인데 끄는 게 너무 심했고 외측으로 기대는 것도 심했고 굉장히 그런 부분들이 안 좋았던 마필인데 그게 고쳐지게 되면서 최근 혜선이가 이 마필을 선입으로 끌고 들어오고 있거든요. 와, 우선 마방의 노력도 중요했지만 혜선이의 호흡도 그만큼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이 레이스 자체는 최근에 뛰었던 두 번의 경주의 페이스보다는 타이밍을 좀 더 수월하게 잡을 수 있는 구도입니다. 상태 전혀 없-, 이상 없는 이번의 경주도 아마 원더풀 페이버의 성장은 여전히 이어질 걸로 판단이 되고요. 도전권 중에서 함께 짝을 이룰 마필, 기다려온 마필 한두가 더 있는데 그건 현장에서 다시 한번 상태까지 체킹하고 말씀드려보고요. 당일 변수에 대한 계산 모두 끝나 있는 경주니까 십이 경주, 메인 추천 경주, 가장 중요한 하이라이트 경주, 최선의 승리로 믿음에 반드시 보답을 하겠습니다. 많은 성과 관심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다음 십삼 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혼합 삼 등급 열한 마리 출전 구도입니다. 삼 등급 기복마의 이제 출전 레이스이기도 하고요. 승급전을 치르고 있는 마필들은 약간씩 불안 요소가 좀 있는 구도이기도 하죠. 무엇보다 조건이 주어진 마필은 팔 번마 라운더 파워라는 마필이에요. 힘도 좋고 중속도 좋아요. 근데 다만 마필 자체가 모래를 잘 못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월달 같은 경우는 바깥쪽에서 모래를 피해서 운영을 하니까 그게 되는데 직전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는 자리와 상대가 나오질 않다 보니까 그냥 흐름에 끌려다니죠.
그렇기 때문에 내측에 누가 빠른지 외측에 자기를 압박하는 마필이 누군지가 중요한데 이번에는 그 자기가 원하는 페이스의 자리를 잡아갈 수 있다는 거죠. 준비는 잘 돼 있고요. 상대 페이스 많이 약해졌으니까 편성 잘 만난 팔 번마 라운더 파워 무엇보다 강조 드려야 될 경주고요. 도전권 오 번마 운주뜸, 십일 번마 나이스원, 이십일 조 두 마리 마필에게 좀 점수를 주고 강조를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운주뜸은 오히려 직전의 경주가 부담 중량이 무거웠다기보다는 페이스가 빨랐고 줄어든 그 짧아진 거리가 오히려 타이밍을 잡지를 못했던 거기 때문에 이 적임 거리인 천사백 미터라면 당연히 높은 평가가 가능해졌고요. 십일 번 나이스원 같은 경우도 이제 삼 등급 올라와서 기복을 많이 보여주고, 어, 결정력의 한계를 보여주고는 있습니다만 뛰어온 상대는 분명 강했거든요. 이번에는 굉장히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준비를 마쳤으니까 십일 번 나이스원, 그러니까 이십일 조 이 주의 마필들은 분명히 변화를 보여줄 거는 확신을 갖고 먼저 말씀을 드려봅니다. 복병권이 된다라면 십 번마 소나도르, 이게 복병권이 분류가 될까요? 아무튼 인기도 좀 끌어줄 것 같긴 한데 직전 천팔백 원 좀 의미가 없었고요. 천사백 미터라면은, 어, 선입 추입 다 되고 십구 점 앞에 승훈이가 잘 안 타는 거 잘 아시죠? 어, 탄 이유가 있으니까 십 번 소나도르 같은 경우도 이번 편성에서는 절대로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 십삼 경주는 팔 번마 라운더 파워 필두로 도전권 오 번, 십 번, 아니, 오 번, 십일 번, 십 번까지 정리를 드렸습니다. 다음 마무리 십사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일 등급 핸디캡 일곱 마리 단출한 구도입니다. 일 등급 중하권의 레이스고요. 편성의 우위를 가져가는 칠 번 영웅 루이스가 눈에 띄죠. 어, 일 등급 첫 도전도 중량이 가벼웠다 할지라도 인코스에서 오마시아 낙승을 거둘 만큼 기본기는 좋습니다. 연이었던 부산 일보배라든가 마주협회 장배. 영웅 루이스의 단점 자체가 이제 모래 좀 덜 맞고 이제 외선에서 이렇게 감아가면서 레이스를 하거나 자기가 주도를 해줘야 되는 마필인데 두 번의 레이스는 이제 일 등급 최강자들의 마필들과 경험이다 보니까 그 전개가 안 나오질 않아요. 그러니까 아쉬웠죠. 하지만 이번 레이스는 다르죠. 앞선 나서는 마필들이 뒤가 강하진 않습니다. 영웅 루이스가 스피드에서도 그렇게 밀려가는 레이스도 아니고요. 더군다나 모래도 안 맞는 외곽인데 준비자전 칠 번 영웅 루이스는 당연히 여기서 가장 높게 평가를 해주셔야 되고요. 도전권 일 번 로키스카이와 이 번 미라클 드리밍의 점수를 줘야겠죠. 기대는 게 아쉽지만 스피드감이 좋은 일 번 로키스카이 줄어든 천이백에서는 당연히 강공이고 이 번 미라클 드리밍도 천이백에서는 선행선이 모두 자유로우니까 두 마필 중에 누구든지 살아남는다면, 어, 살아남을 수밖에 없는, 같이 들어올 수는 없어도 둘 중에 하나가 선행을 간다면 위협적일 수밖에 없는 이번 경주, 우선적인 관심은 두 마리에게. 복병권이 된다면 사 번 골든 위너가 천재굴근염 때문에 좀 오래 쉬긴 했습니다만 회복 속도가 생각보다 빨라서 당일 상태 문제가 없다라면 삼 차까지 충분히 가능하니까요. 사 번 골든 위너의 상태는 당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중요할 듯 싶습니다. 자, 마무리 십사 경주는요. 칠 번 영웅 루이스를 필두로 일 번, 이 번, 사 번을 정리드렸습니다.
네, 준비된 내용들 모두 전달을 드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좀 약간 기복형의 마필들이 좀 많이 출전을 해요. 편성의 우위, 또 전개가 좀 잘 그려지지 않는 힘 대결, 또 스피드 대결 이렇게 좀 나눠져 있는 그런 경주가 많아서 다소 까다롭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당일 전개도, 그러니까 당일 마필의 상태와 주름을 확인해 보신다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더 압축을 가져가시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경마는 잘 뛴 말보다 더 보여줄 저 뛸 걸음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를 그 좀 생각을 하고 붙어주신다면 압축하시는데 분석하시는데 분명히 도움이 될 겁니다. 핵심적인 내용의 당일 상태 어, 적용을 해보신다면 분명히 승리의 일조가 될 것 같고요. 백동일도 마무리까지 다시 한번 점검을 하면서 현장에서 강력한 모습으로 금요경마 대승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주수가 많습니다. 어떤 경주에서 힘을 실을지, 어떤 경주를 약하게 붙어주실지 그런 부분도 한번 좀 고민해 보시고요. 백동일 어, 토요일 경마 더 핵심적인 내용들 더 파고들어서 더 좋은 내용을 갖고 들고 오겠습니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경마팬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백동일 토요일 경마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